선생님, 여기가 어딘가요?
예, 여기는 원불교의 탄생 성지인 대각지라고 합니다.
네네.
원불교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영광군 백수 길룡리라고 하는 곳에서 태어나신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큰 깨달음을 얻고 원불교라는 종교를 탄생시킨 탄생 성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공간은 그러면 언제 조성됐는지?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1916년도에 대각을 하시고 이제 여기가 탄생 성지가 되면서 그 이후로 이제 그 조성된 장소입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분이 소태산 대종사님.
예. 예. 이제 이거는 이 자리가 정확하게 원불교 그 소태산 대종사께서 대각을 이루신 이제 터인데, 저 왼쪽에 보시면은 만고 1월이라고 하는 탑, 저기 탑이 있죠?
네네.
저 자리에가 예전에 조그만한 초가집이 한 채 있었대요.
아,
초가집이 한 채 있었고, 대종사님께서 거기 초가집에서 머무시면서 대각을 이루신 터입니다.
네.
이 위에 보이시는 동그란 원은 원불교에서는 일원상이라고 하는 이 상징물입니다. 시작도 끝도 없이 계속 영원히 돈다는 거죠. 여기는 대각지의 샘터인데요. 제가 듣기로는 대종사님께서 구도할 당시부터 있었던 샘터라고 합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그것을 후대에 조금 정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와, 이게 지금 일주일째 지금 갔는데 물이 나오고 있네요.
예, 이 조그마한 봉우리에 뭐 바위 틈에서 이제 나오는 물이겠죠?
네. 와, 신기합니다. 양 선생님, 여기가 어딘가요?
예. 여기는 소태산 대종사께서 어린 나이에 유년시절을 보내던 이제 집터입니다.
네.
물론 이제 또 저기 아까 이야기한 구호동이라는 그곳에 또 다른 생가터가 있지만 여기는 이제 주로 어린 시절에 4세 때부터나 뭐 이렇게 어린 시절에 살았던 집터입니다.
아, 네.
물론 이제 후대에 그 본가는 없어지고 후대에 다시 이제 복원한 곳입니다.
네. 복원한 거죠? 여기 뒤로 봉우리가 상당히 좀 아늑하게 지금 감싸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봉우리 이름이 뭔가요?
예. 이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이제 옥녀봉이라고 하는 마을인데, 실제 봉우리는 작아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운은 우리는 못 느끼지만 기운은 아주 좋은 산이라고, 봉우리라고 합니다.
아, 옥녀봉이요? 네네. 네네. 우와, 여기도 잔디밭이 쭉 깔려 있네요.
저기에서 이제 우리 원불교인들이 모여서 행사도 하고 그런 광장입니다.
오.
우리 이제 원불교인은 영정을 보면, 영정의 일원상을 보면 합장을 하고 잠시 묵념을 합니다.
네. 여기는 무슨 터 같은데요?
네. 원불교에서 구간 도실 터라고 이야기합니다. 구간이라는 건 아홉 구자 칸, 아홉 칸으로 되어 있는 도실, 공부하는 공간.
네.
네, 공부하는 공간입니다. 지금은 이제 집이 없는데 과거에는 여기가 9칸짜리 조그만한 초가집이 있었어요.
아, 초가집.
그래서 낮에는 다 각자 생업을 한다거나 일을 하고 저녁에 들어와서 대종사님과 주변에 앉아서 아홉 제자가 모여서 공부하고 수도하던 곳입니다.
네네. 네네.
그거를 이제 이 터로만 이렇게 구성을 해놨는데 이렇게 다 나눴죠.
아, 그러네요. 이 가운데 한 칸, 양쪽 네 칸.
네, 그렇죠. 이곳은 지금 우리가 여기 서 있는 곳에서 저기 길까지가 전부 다 원래는 바다였습니다.
아, 바다.
네, 다 바다였는데 대종사님께서 대각하고 원불교를 창시하신 초기에 그 제자들과 등짐을 지고 해서 바다를 막아서 개간한 개간지입니다.
네네. 네.
그 의미가 이 길룡리는 산골이다 보니까 그 논이 거의 없고 그래서 쌀을 구경하기가 힘들 정도의 아주 그 낙후된 동네인데 이곳에서 우리가 쌀을 생산하면 우리 이 마을 사람들 같이 먹을 수 있지 않겠냐.
아, 네네.
그래서 우리 해보자. 제자들과 독려해서 이렇게 해서 막은 땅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자립해서 뭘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구원을 설파하는 그런 그 느낌이 계속 받아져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걸 또 몸소 실천하셨네요.
그러니까,
계속.
그렇죠. 이 보은의 의미는 은혜를 알고 그 은혜를 보답하자.
네.
부모님 은혜도 제대로 알지 않고 제대로 갚지 못하고 사는데 이 세상 만사에 은혜를 다 찾아내고 알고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노력하고 사는가, 그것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그럴 필요가 있죠.
네. 오늘의 주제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시은, 보은.
우리 원불교의 성현들 또는 일체 생명들 여태까지 그런 분들 제를 모시는 곳입니다.
성현들. 네네. 교무님들도 이쪽에 모실 수 있나요?
네. 근데 이제
선생님, 이게 우리나라 근대 문화유산으로 등록이 돼 있는
예, 등록됐습니다. 이게 문화재입니다.
등록문화재 제481호 원불교 영산 대각전.
예, 이 대각전이라는 게 뭐냐면 대중들이 모여서 공부한 최초의 장소.
네. 네. 오. 와.
지금 모든 곳에 있는 교당이라고 하는 구조들도 대부분 이런 식이에요. 앞에 일원상을 모시고 촛대 화로를 놓고 이렇게 불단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네.
불단이라고 하고 왼쪽에 경종이라고 하는 종을 놓고 오른쪽에 목탑을 놓고 경상을 놓고. 그런데 많이 찍으면 내가 이야기한 건 거의 안 나오고 그 영상만 나오는 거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아마 대부분 잘리겠지만요.
<laughs> 뭐야, 이제 사기를 꺾어놔버려.
<laughs> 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안녕.